안녕하세요. 강화읍에 위치하고 있는 통일부동산 이혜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제가 강화읍에 위치하고 있는 저수지 바로 앞에 있는 이쁜 단독주택을 선물하러 여기 왔습니다. 근데 여기에 또 가장 포인트가 뭐냐면요, 국유지가 38평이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여기 103평이라 그래가지고 아, 103평인데 땅이 너무 넓어갖고 제가 주인분한테 아니 103평인데 땅이 왜 이렇게 넓어요 사장님? 그랬더니 아, 제 눈은 역시 예민하더군요. 여기 앞에 지금 여기 강아지들이 있는 이 부분이에요. 여기 38평이 여기가 국유지래요. 그래갖고 38평이 여기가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본 땅이 지금 굉장히 넓어 보여요. 지금 현재 여기 보면은 이 집은요, 지금 일반 철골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건평은 29평입니다. 그리고 대지는 104평. 그리고 여기가 지금 현재 강화읍이에요. 여기가 강화읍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병원이나 마트나 지금 학교나 그리고 강화에서 또 가장 중요한 영화관 그리고 운동장이 전부 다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여기 개인적으로 여기 앞에 여기 저수지 운동 가끔 오는데요. 이 저수지 한 바퀴 돌면은 한 40분 정도 걸리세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여기 한 바퀴 40분 정도 가볍게 러닝 하시면은 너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지금 해도 지금 정남향이고요. 햇볕도 굉장히 잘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103평인데도 국유지가 있어서 그런지 전혀 좁아 보이지가 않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거 수석 같은 거 보이세요? 여기 이거 송이버섯 여기 수석이요. 이거 꿈쩍도 안 해, 꿈쩍도 안 해. 그래갖고 제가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거 이사 가실 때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이거 크레인 불러야 되나 그랬더니 다 서비스로 드리고 가신대요. 여기 보세요. 그리고 여기 지금 현재 여기 뒤에 여기 이거 창고 까먹을 뻔했다. 야, 미안하지만 조금만 조용해지면 안 될까? <laughs> 여기 밖에 창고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여러분 지금 한 20평은 돼 보이죠? 이 창고도 요번에 새로 지으셨대요. 하고 이 창고 같은 경우도 그냥 공간으로 아주 활용하면 좋으실 듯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이따가 들어가서 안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여기 뒤에 창고가 여기도 으아 차 으쌰 여기 창고가 여기 지금 이제 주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갖고 이제 이렇게 창고가 여러 군데가 많이 있어서 우리가 자질구레한 짐 여기 저기에다가 딱 넣어놓으시고 안에는 꼭 필요한 짐만 넣어놓으시면은 아주 좋을 듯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재 이렇게 수도가 여기 설치해 놓으셨는데요. 이런 것도 정말 다 이거 어디서 갖다 놓으셨을까? 이런 것도 여러분 전부 다 그냥 서비스를 드린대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 안에다가 주차 공간 하셔도 되고요. 그냥 따로 앞에 어차피 내 땅 앞에 주차하시면 되니까 차는 두 대 충분히 되실 수 있는 공간 되시고요. 이 안에다가도 주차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니까는 여기 고추 건조기랑 여기 다 해놓으셨네. 그리고 이런 공간이 있음으로써 여기에 나중에 여기에다 이렇게 정자 같은 거 하셔가지고 여러분 바로 그냥 여기서 딱 낚싯대 던지면 바로 앞에 저수지예요. 여기가 바로 앞에가. 하고 여기서 그냥 저수지 뷰 보면서 온 천지 2층에서도 저수지 뷰, 그 다음에 1층에서도 뷰, 여기서도 또 온 천지가 다 저수지 뷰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약간 나이 드신 분들 여러분 그냥 강화 터미널에서 여기까지 저기 앞에 버스 승강장 여기 걸어 그냥 10발자국 딱 이 10발자국 보이시면 저기 버스 승강장, 저게 버스가 강화 터미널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저것도 자주 옵니다. 그러니까 꼭 대중교통 이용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이 주위가 워낙 저수지가 인프라가 워낙 좋다 보니까 여기 주위 보시면은요, 저 산세 밑으로 저게 다 보이시는 게 여러분 펜션입니다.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지금 오늘 날씨가 갑자기 봄이 오려고, 지금 봄이 오려고 그러는데 지금 신기하나 봐. 오늘 꽃샘추위 조금 추워요. 그런데도 바람이 굉장히 상쾌하고 좋습니다. 확실히 저수지 앞이라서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시면은 그리고 공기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 보이는 게 저기 앞에 딱 보이면은 저게 조금만 있으면은 이 두 달만 있으면은 저게 빨간색으로 변해요. 왜일까요? 저기가 고려산 진달래 축제하는 바로 그 고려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산 보고 여기 저수지 보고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한번 꼭 와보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부터 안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평수가 지금 건축물 대장상에 지금 29평으로 되어 있고요. 1층은 지금 15.5평, 2층은 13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전실은 이렇게 화장실 잠깐 이렇게 조그맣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층이 여기가 15.5평이다 보니까 사실 별로 크지는 않아요. 그래갖고 여기 이제 지금 현재 이렇게 중문을 이렇게 닫고 들어오시면은 1층은 지금 현재 방 하나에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하고 여기가 지금 이렇게 안방이세요. 여기 안방 보면은 여기 안방은 여기 지금 여기 농이 12자짜리 농 놓고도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서 이 옆에다가 이렇게 침대를 올리셨습니다. 여기 안방은 지금 현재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거실하고 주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이제 거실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 같은 경우는 여기 싱크대에 보니까는 요거 이렇게 여기 오셔가지고 새로 공사하셨나 봐요. 지금 현재 이 집이 2008년도인데 2008년도에 됐으면은 지금 12년? 12년 정도 됐는데 싱크대 상태가 너무 깨끗한 거 보니까 싱크대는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 한번 더 공사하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여기에 또 더 좋은 게 지금 제가 저기 뭐지 여기 외부하고 연결되어 있는 여기 창고가 여기 굉장히 큰 창고가 있습니다. 하고 이 창고가 여기 너무 좋아요. 창고가 지금 밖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밖에서 저기 소개시켜 드렸죠? 여기 창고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화장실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화장실은 여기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 화장실에 여기 세탁기하고 김치냉장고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화장실이 여기 굉장히 이렇게 넓게 화장실이 여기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참 이렇게 아늑하고 좋네요.
여기도 사모님, 사장님이 여기 내가 조금 나이가 있으셔서 그런지 몰라도 냉동고서부터 김치 냉장고 해갖고 여기 살림살이가 여기 굉장히 많습니다. 하고 여기 거실은 여기 굉장히 넓고 좋네요. 그리고 여기 2층에 보니까 2층이 참 재미있어요. 2층에 여기 올라가면은 2층이 방이 3개이고 화장실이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하고 여기 지금 제가 이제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올라가면은 여기 중간에 여기 조그만 방이 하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용도실 겸 해갖고 이렇게 방이 하나 이렇게, 여기도 평수가 꽤 넓어요. 하고 여기 방이 하나 되어 있고요. 계단도 원목으로 돼갖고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2층을 여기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2층에 여기 이제 여기는 방 2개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는데 방들이 큼직큼직합니다. 여기 첫 번째 작은 방, 그리고 여기 벽에는 전부 다 이렇게 이제 미닫이를 해가지고 여기 붙박이장 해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작은 방인데, 여기가 작은 방이라고 하기가 무색할 만큼 방이 굉장히 큽니다. 여기 열자 놓고도 여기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2층에서 가장 주목할 게, 여러분 제가 여기 어디라 그랬죠? 국가 저수지 바로 앞이라 그랬죠? 여기 2층에 여기 테라스로 나가면은요, 여기 메주 말리는 놓으셨네요. 여러분 <laughs> 저 앞에 보세요. 저 저수지 보이십니까? 저수지가 그냥 바로 코앞에, 여기서 그냥 낚싯대를 탁 던지면 바로 고기가 물 정도의 거리. 여기 저수지가 바로 코앞에 있는 땅입니다. 여기 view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 앞, 여기 테라스 공간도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 앉으셔서 저기 저수지 딱 보면서 커피 한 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괜찮지 않으세요? 땅이 103평인데 38평 국유지가 있어요. 38평 국유지가 있으니까 실제로 사용하시는 게 지금 한 140평 정도 사용을 하세요. 38평 국유지는 서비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본 땅은 103평입니다. 그래서 금액이 딱 3억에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통일부동산 저희 이렇게 이쁜 집 소개시켜드려서 저 기분 너무 좋고요. 오늘도 저희 통일부동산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통일부동산 빨리빨리 연락해서 이 집 꼭 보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